하... 아휴. 팜온택트 경남 농촌체험 휴양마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온택트 여행을 떠나시겠습니까? 경남 농촌체험 휴양마을은 열여덟 개 시군 백이십여 개의 마을이 있으며 인심이 넉넉하고 사계절 풍요롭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으며 다양한 연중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마을들이 있습니다. 농촌 생활체험에서는 경남의 다양한 농특산물 수확 체험을 경험하고 자연 생태마을에서는 드넓은 자연이 살아 숨쉬는 갯벌 체험, 쪽빛 바다를 누비는 체험들이 있습니다. 전통 문화마을에서는 한국 전통의 멋과 선조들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외 흥미롭고 농촌다움을 느낄 수 있는 마을들, 산과 바다가 함께 어우러진 캠핑장 등 다양한 힐링과 치유를 얻을 수 있는 경남 농촌체험 휴양마을을 경험하여 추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경남을 대표하는 다양한 농특산물과 먹는 즐거움까지 여러분의 추억 속 경남 농촌체험 휴양마을을 공유해주세요.
경남 체험 휴양마을 방문 인증샷이나 댓글 추첨을 통해 다양한 경남의 농특산물을 보내드려요. 온택트로 떠나는 집콕 랜선 여행. 팜온택트 경남 농촌체험 휴양마을.